주한미군 생활비 누가 내고 있죠? 기지는 누구 돈으로 지었습니까? 단 한마디에 워싱턴이 얼어붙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는 당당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관세 폭탄을 던지며 한국을 몰아붙였죠. 우리가 한국을 지켜주는데도 여전히 적은 돈만 낸다. 십삼조 원은 받아야 한다. 전 세계는 한국이 또다시 고개를 숙일 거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의 입에서 나온 답은 전혀 달랐습니다. 더 이상은 못한다. 그 한마디는 마치 미국 앞에 핵을 투하한 선언 같았죠. 도대체 한국은 무슨 근거로 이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무엇이 미국을 오히려 눈치 보게 만든 걸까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미국 백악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해방의 날이라며 전 세계를 향해 관세 폭탄을 선언했습니다. 한국에는 이십오 퍼센트라는 살인적인 관세율이 적용됐죠. 오백육십육억 달러 규모의 우리 수출품이 하루아침에 벼랑 끝에 섰습니다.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어요. 중국 백사십오 퍼센트, 인도 오십 퍼센트, 브라질 오십 퍼센트. 하지만 한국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십오 퍼센트라는 숫자는 우리 기업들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거든요. 그런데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불과 네 개월 만에 이십오 퍼센트가 십오 퍼센트로 줄어든 거예요. 전 세계가 트럼프의 관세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을 때 한국만이 협상 테이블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일본은 이십사 퍼센트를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이유는 이십 퍼센트에서 한 발짝도 못 물러났습니다. 오직 한국만이 십 퍼센트포인트나 관세를 깎아낸 거죠. 저는 이 놀라운 역전극을 직접 목격한 외교부 관계자입니다. 이십오 년간 외교 일선에서 일했지만 이런 극적인 협상은 처음 봤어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대한민국이 어떻게 세계 최강국, 미국을 상대로 당당하게 맞서 싸웠는지에 대한 생생한 기록입니다. 저는 그날 아침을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사월 이일 새벽 네 시 긴급 소집 명령이 떨어졌어요. 백악관에서 중대 발표가 있다는 거였습니다. 평소보다 두 시간 일찍 출근한 저는 외교부 청사 육 층 상황실로 향했죠. 상황실에는 이미 이십여 명의 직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모니터마다 씨엔엔, 비비씨, 로이터 뉴스가 실시간으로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백악관 브리핑이 시작됩니다. 통역관이 긴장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나타났을 때 그의 표정은 단호했어요. 양손에는 두꺼운 서류 뭉치를 들고 있었죠. 오늘은 미국 해방의 날입니다. 라고 선언하며 상호관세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순간 사무실이 얼어붙었죠. 모든 직원들이 숨소리까지 죽이고 화면을 응시했어요.
국제비상경제권한법에 따라 미국의 무역 적자를 야기하는 모든 국가에 상응하는 관세를 부과한다. 트럼프의 목소리가 스피커를 통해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온 숫자들이 저희를 경악하게 만들었어요. 한국 이십오 퍼센트, 일본 이십사 퍼센트, 이유 이십 퍼센트, 대만 이십칠 퍼센트, 베트남 사십오 퍼센트. 숫자들이 모니터에 떠오르는 순간 저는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관세가 아니라 경제 전쟁 선포였어요. 오백육십육억 달러요? 우리 수출의 핵심이 다 포함됐네요. 옆자리 통상정책과 박 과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가 급히 계산기를 두드려 봤어요. 반도체 이백억 달러, 자동차 백억 달러, 화학제품 팔십억 달러, 철강 오십억 달러. 우리 경제의 근간이 흔들리는 순간이었죠. 이거 실화예요? 이십오 퍼센트면 우리 기업들 대부분이 경쟁력을 잃는다는 거 아니에요? 신입 직원이 창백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맞는 말이었어요. 이십오 퍼센트 관세는 사실상 한국 제품을 미국 시장에서 퇴출시키겠다는 선언과 같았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건 삼십 분 후 청와대에서 온 연락이었습니다. 패닉이 예상됐는데 오히려 침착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긴급 엔에스씨 회의를 소집하면서 한 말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위기는 기회다. 이번이야말로 우리가 진짜 실력을 보여줄 때입니다. 김 차관이 청와대에서 돌아와서 전한 말이었어요. 저는 그때만 해도 그 말의 진짜 의미를 몰랐습니다. 하지만 곧 깨닫게 됐죠. 이재명 정부에게는 이미 준비된 카드들이 있었다는 걸 말입니다. 일단 사십팔 시간 동안 공식 발표는 없습니다. 그 대신 모든 데이터를 재점검하고 시나리오를 준비하세요. 차관의 지시였어요. 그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이번엔 다르다는 걸 말이죠. 다른 나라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아세요? 일본은 발표 두 시간 만에 항의 성명을 냈어요. 일본 정부는 이번 조치에 대해 강력히 유감을 표한다는 내용이었죠. 이유는 더 격앙됐습니다. 우르줄라 폰 데어 라이엔 집행위원장이 직접 나서서 더블유티오 제소를 적극 검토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중국은 아예 보복 관세를 경고했죠. 언론들도 난리였어요. 씨엔엔은 트럼프의 관세 폭탄, 비비씨는 신무역 전쟁의 시작이라는 헤드라인을 뽑았습니다. 그런데 한국만 달랐어요. 사십팔 시간 동안 완전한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청와대도 외교부도 산업통상자원부도 단 한마디 공식 발표가 없었어요. 국내 언론들이 난리를 쳤죠. 정부가 뭘 하고 있나, 대응이 너무 늦다, 일본보다 못한 외교라는 비판이 쏟아졌어요. 인터넷에는 무능정부라는 댓글들이 넘쳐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외교부 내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이 침묵은 무능이 아니라 고도의 전략이었어요. 김 차관이 비공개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참석자는 차관, 통상교섭본부장, 그리고 저를 포함한 핵심 담당자 다섯 명뿐이었어요. 미국이 가장 원하는 게 뭘까요? 김 차관이 던진 질문이었습니다. 감정적 반발? 보복? 아니에요. 그들이 원하는 건 협상 테이블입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다른 나라들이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동안 우리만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있었던 거죠. 일본 봐요. 즉석에서 항의하면서 뭘 얻었나요? 관세율이 줄어들었나요? 이유는? 중국은? 오히려 트럼프만 기분 나빠졌죠. 통상교섭본부장의 분석이었어요. 그는 이십 년 넘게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 등을 담당한 베테랑이었거든요. 우리는 다르게 갑시다. 싸우러 가는 게 아니라 해결하러 간다는 메시지를 보내는 거예요. 바로 그때 미국 측에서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워싱턴 주재 한국 대사관을 통해서였어요. 한국 측 입장은 언제 나오나요? 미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실에서 온 문의였습니다. 조급함이 느껴지는 문의였어요. 김 차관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시작이군요. 바로 그때 우리의 첫 번째 승부수가 나갔습니다. 대사관을 통해 전달된 메시지는 간단했어요. 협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요. 단순하지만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항의도 분노도 아닌 오직 해결책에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였어요. 두 시간 후 미국에서 답이 왔습니다. 오월 일일 워싱턴에서 기술적 논의를 갖자는 제안이었어요. 그 순간 회의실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주도권을 잡기 시작한 거였거든요. 오월 일일 드디어 우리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그 방식이 예상과 달랐어요. 감정적 호소나 정치적 압박이 아니라 냉철한 데이터 공세였습니다. 워싱턴 한국 대사관 회의실에서 열린 첫 협상은 긴장감이 흘렀어요. 미국 측에서는 캐서린 타이 통상대표부 대표를 비롯해 다섯 명이 참석했습니다. 우리 측은 통상교섭본부장이 수석대표로 나섰죠. 산업부에서 준비한 자료를 보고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삼백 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이었거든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한국의 대미 투자 실적, 그린필드 투자 순위, 미국 내 한국 기업 고용 창출 효과까지 모든 걸 숫자로 정리해놨더라고요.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 수석 대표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는 근거가 무역 적자라고 하셨는데 정말 단순한 적자 규모만 보신 건가요? 미국 측 대표의 표정이 약간 굳어졌어요. 한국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미국 내 주요 그린필드 투자국 이 위입니다. 총 투자액이 육백칠십억 달러예요. 우리가 투자한 돈으로 미국 일자리 오십이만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첫 번째 카드였습니다.
프레젠테이션 화면에 주별 투자 현황이 나타났어요. 텍사스 백오십억 달러, 조지아 백이십억 달러, 애리조나 팔십억 달러. 모두 트럼프의 핵심 지지 지역들이었죠. 미국 통상대표부 관계자들의 표정이 변하는 게 보였어요. 예상하지 못한 공세였거든요. 그리고 이것 보세요. 두 번째 자료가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단년도 수치만으로 관세율을 정하는 게 맞나요? 우리는 중간재를 수출해서 미국에서 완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엘지화학의 배터리, 포스코의 철강재. 이 모든 제품들이 미국에서 아이폰, 테슬라, 보잉 항공기로 재탄생하고 있다는 설명이었죠. 실질적으론 미국 경제에 기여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산 중간재가 없으면 미국 제조업도 타격을 받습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미국 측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도 숫자는 부정할 수 없었거든요. 캐서린 타이 대표가 속삭이듯 뭔가를 말했어요. 통역이 안 들렸지만 표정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예상보다 까다로운 상대라는 걸 깨달은 거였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우리 수석 대표가 세 번째 카드를 꺼냈어요. 우리가 제시하는 건 단순한 수치 조정이 아닙니다. 새로운 형태의 상생 협력이에요. 하지만 진짜 승부수는 따로 있었어요. 우리가 준비한 패키지 딜이었습니다. 관세를 낮춰달라고만 하면 그들이 들어줄까요? 이재명 대통령이 오월 중순 청와대에서 가진 비공개 회의에서 한 말입니다. 우리도 줄 수 있는 걸 줘야 해요. 그 회의에는 대통령, 외교부 장관, 산업부 장관, 그리고 통상교섭본부장이 참석했어요. 저도 보고서 작성을 위해 배석했었거든요. 미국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정확히 파악했나요? 대통령의 질문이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통상교섭본부장이 답했어요. 첫째, 셰일가스 수출 확대. 둘째, 첨단 제조업 미국 회귀. 셋째, 중국 견제에서 한국의 명확한 입장. 바로 이 분석이 우리 협상 전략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워싱턴에서 벌어진 이 차 협상의 핵심은 바로 이것이었어요. 한국이 단순히 요구만 하는 게 아니라 미국에게도 실질적 이익을 제공하는 상생 방안을 제시한 거죠. 협상 이틀째, 우리 측이 첫 번째 카드를 내놨습니다. 엘엔지 수입을 늘리겠습니다. 현재 연간 육십억 달러에서 백억 달러 규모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미국 측 반응이 즉시 나왔어요. 에너지부에서 파견된 관계자가 눈을 번쩍 뜨더라고요. 구체적인 계획이 있나요? 미국 측 질문이었습니다. 물론이죠. 한국가스공사가 미국 셰일가스 개발에 직접 투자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이십억 달러 규모로요. 이게 바로 우리가 준비한 첫 번째 선물이었어요. 트럼프 행정부가 셰일가스 수출 확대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다는 걸 우리가 파악하고 있었거든요. 한국 기업들의 미국 투자도 확대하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였어요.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분야에서 오 년간 오백억 달러 추가 투자 계획이 있어요. 이때 미국 측 수석 대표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지는 걸 봤습니다. 숫자가 예상보다 컸거든요. 삼성은 텍사스에 이백칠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파운드리 공장을 확장할 예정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인디애나주에 백오십억 달러 투자를 계획하고 있고요. 구체적인 기업명과 투자 지역, 규모까지 제시하자 회의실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하지만 정말 결정적이었던 건 세 번째 카드였어요. 우리가 제안하는 건 단순한 무역 거래가 아닙니다. 이십일 세기형 전략적 동맹이에요. 우리 수석 대표가 새로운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어요. 제목은 한미 전략동맹 이 점 영이었습니다. 중국 견제, 인도 태평양 전략에서 한국의 역할을 보세요. 우리는 이미 사드 배치, 한미일 공조 강화, 중국산 첨단 반도체 수입 제한 등 미국의 전략에 적극 협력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순간 협상의 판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관세 문제가 아니라 지정학적 파트너십 논의가 된 거예요. 미국 측에서 십오 분간 휴식을 요청했어요. 급히 워싱턴과 화상회의를 하더라고요. 뭔가 큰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협상 중에 예상치 못한 변수가 터졌습니다. 오월 이십이일 월스트리트 저널이 특종을 터뜨린 거예요. 트럼프 행정부 주한미군 사천오백 명 철수 검토 중이라는 기사였습니다. 기사 내용은 충격적이었어요. 미 국방부가 주한미군 이만 팔천오백 명 중 사천오백 명을 괌 등 인도태평양 다른 기지로 재배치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는 거였죠. 순간 협상장 분위기가 얼어붙었어요. 미국 측이 압박 카드로 사용하려는 건지 아니면 정말 진지한 검토인 건지 파악이 안 됐거든요. 우리 협상단이 긴급히 본국과 화상회의를 했습니다. 청와대에서는 엔에스씨 긴급회의가 소집됐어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반응은 의외였어요. 전해들은 바로는 오히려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좋은 카드를 주는군요. 그 의미를 이해하는 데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협상에서 우리의 대응을 보고 깨달았어요. 이재명 정부의 대응은 또 한 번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당황하기는커녕 오히려 공세로 나선 거예요. 주한미군 재배치 논의라면 환영합니다. 우리 협상단장이 차분하게 말했어요. 대신 여러 가지를 새롭게 계산해야죠. 미국 측이 당황한 표정을 지었어요. 예상과 다른 반응이었거든요. 한국은 현재 연간 일조 사천억 원을 방위비로 부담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한 명당 연간 약 오천만 원씩 우리가 지원하는 셈이죠. 구체적인 숫자가 나오자 미국 측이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사천오백 명이 철수하면 당연히 방위비 분담금도 그만큼 줄어야죠. 연간 이천이백오십억 원 정도요. 그리고 빈자리는 우리 군으로 충분히 메울 수 있습니다. 이 발언이 나오자 미국 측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주한미군 카드가 오히려 협상에서 우리에게 유리하게 작용한 거였죠. 한국의 국방 예산은 지디피 대비 이 점 팔 퍼센트로 엔에이티오 기준을 훨씬 웃돕니다. 자주 국방 능력도 충분해요. 더 놀라운 건 다음 카드였어요. 오히려 주한미군 감축으로 절약되는 비용을 한국 자체 방산업 발전에 투자하겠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차세대 잠수함 개발 등의 말이죠. 잠깐만요. 미국 측 국방부 대표가 끼어들었어요. 우리가 철수 얘기를 먼저 꺼낸 게 아닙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주도권을 잡은 순간이었어요. 물론 우리도 주한미군이 한반도 안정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표가 여유 있게 말했어요. 하지만 시대가 바뀌었죠. 이제는 상호 필요에 의한 동맹이어야 해요. 그리고 결정타가 나왔습니다. 미국이 중국 견제를 위해 인도 태평양 전략을 추진한다면 한국의 지정학적 가치를 제대로 평가해야 합니다. 우리는 중국과 러시아, 북한을 동시에 견제할 수 있는 유일한 위치에 있어요. 이 말과 함께 새로운 지도가 화면에 나타났어요. 한국을 중심으로 한 동북아 전략 요충지 분석이었습니다. 미국 측이 십오 분간 또 다른 휴식을 요청했어요. 이번엔 삼십 분이나 걸렸습니다. 워싱턴에서 긴급 지시가 내려온 게 분명했어요. 흥미로운 건 같은 시기 일본이 어떻게 대응했느냐는 거예요. 트럼프의 이십사 퍼센트 관세 발표 직후 일본 정부는 즉각 백기를 들었습니다. 기시다 총리가 직접 트럼프에게 전화를 걸어서 일본은 미국의 가장 중요한 동맹국이라며 관세 철회를 요청했어요. 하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이십사 퍼센트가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일본이 관세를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미국의 추가 양보까지 제안한 거였어요. 자위대의 미군 지원 확대, 방위비 증액, 미국산 무기 구매 확대 등등. 일본 언론들이 발끈했습니다.
정부가 너무 쉽게 굴복했다, 외교 참패라는 비판이 쏟아졌어요. 심지어 한국처럼 못하냐는 직접적인 비교까지 나왔죠. 아사히 신문은 사설에서 이렇게 썼어요. 한국은 데이터와 논리로 미국을 설득하고 있는데 일본은 감정적 호소에만 의존하고 있다. 요미우리 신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의 협상 전략을 벤치마킹해야 한다는 기사를 냈어요. 반면 한국은 어땠나요? 협상 테이블에서 당당하게 맞서면서도 상생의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이 차이가 결과적으로 명운을 갈랐어요. 유럽의 외교가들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브뤼셀 주재 한국 대사관에 문의가 몰려들었어요. 한국의 협상 전략을 분석해야 한다는 요청들이었죠. 독일 외무부에서 나온 내부 문서를 나중에 봤는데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한국은 감정이 아닌 논리로, 대립이 아닌 협력으로 강대국과 맞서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 프랑스 외교관 한 명은 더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우리가 한국에게서 배워야 할 때가 왔다. 심지어 영국 외무부에서도 한국의 협상 사례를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브렉시트 이후 미국과의 관계 재정립에 참고하겠다는 거였죠. 이런 평가들이 나오는 동안 정작 한국 정부는 조용했어요. 성과를 과시하기보다는 실질적 결과에만 집중했거든요. 우리는 이기고 지는 게임을 하는 게 아닙니다. 김 차관이 언론 브리핑에서 한 말이에요. 서로 윈윈하는 협력을 추구하는 거죠. 이런 자세가 오히려 국제사회에 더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칠월 삼십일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한국 협상단을 만난 거예요. 백악관 오벌 오피스에서 벌어진 최종 협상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저희는 워싱턴 시간으로 오전 열 시에 백악관에 도착했어요. 웨스트 윙 입구에서부터 긴장감이 흘렸습니다. 시크릿 서비스 요원들의 삼엄한 경비, 복도 곳곳에 배치된 보안 요원들. 분위기 자체가 달랐어요. 오벌 오피스 문이 열렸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먼저 악수를 청했습니다. 한국은 좋은 파트너다. 정말 좋은 거래를 했어. 첫마디였어요. 하지만 협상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디테일들을 조정하는 데만 두 시간이 걸렸어요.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조정하는 것까지는 합의했지만 구체적인 시행 시점과 예외 품목들을 정해야 합니다. 미국 측 설명이었어요. 우리 측에서 마지막 카드를 꺼냈습니다. 한국이 약속한 엘엔지 수입 확대와 투자 계획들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관세 인하도 즉시 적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트럼프가 잠깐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다. 팔월 일일부터 적용하자. 십 퍼센트포인트 인하. 숫자로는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실제 효과는 엄청났어요. 계산해보니 연간 백사십억 달러의 수출 부담이 줄어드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바로 백악관 브리핑룸에서 공식 발표가 이루어졌습니다.
트럼프가 직접 나서서 발표했어요. 한국과 대단히 성공적인 협상을 마쳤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합의입니다. 백악관이 공식 발표한 내용을 보면 더 놀라워요. 보도자료에 대단히 성공적, 역사적, 양국 모두에게 유익한 합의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미국이 먼저 성과를 자랑한 거예요. 하지만 진짜 승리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번 협상을 통해 한미 관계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뀐 거예요. 더 이상 한국이 일방적으로 요구를 받아들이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필요한 걸 주고받는 진정한 파트너십이 된 거죠. 이번 합의는 단순한 관세 조정이 아닙니다. 우리 수석 대표가 기자들에게 한 말이에요. 이십일 세기 한미동맹의 새로운 모델을 만든 거죠. 그날 저녁 백악관에서 만찬까지 열렸어요. 트럼프가 직접 제안한 거였습니다. 이례적인 일이었죠. 팔월 들어서 전 세계 외교가들이 한국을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미국과 대등하게 협상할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알고 싶어 했거든요. 가장 먼저 움직인 건 독일이었어요. 베를린 주재 한국 대사관에 독일 외무부 고위 관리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한국의 협상 노하우를 배우고 싶다는 거였죠. 프랑스도 마찬가지였어요. 파리에서 열린 오이시디 회의에서 프랑스 외교부 차관이 우리 외교부 차관을 따로 만나자고 제안했습니다. 트럼프와 어떻게 그런 협상을 할 수 있었나요? 직접적인 질문이었어요. 유엔에서 열린 다자외교 세미나에 한국 외교부 차관이 연사로 초청받았습니다. 이십일 세기 협상의 새로운 모델이라는 주제였어요. 참석자가 백이십 명이나 됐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건 단순한 협상 기술이 아닙니다. 차관의 강연 내용이었어요. 상대방의 진짜 필요를 파악하고 상생의 해법을 제시하는 철학이죠. 독일, 프랑스, 캐나다, 호주, 네덜란드까지 주요국 외교부들이 한국의 협상 전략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하버드 케네디 스쿨에서는 이번 한미 협상을 케이스 스터디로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시대 중소국 외교 한국 모델이라는 제목으로요. 엠아이티 슬론 경영대학원에서도 관심을 보였어요. 비즈니스 협상론 수업에서 다루겠다는 거였죠. 감정이 아닌 데이터로, 대립이 아닌 협력으로, 일방적 요구가 아닌 상호 이익을 추구하는 협상. 이게 전 세계가 주목한 한국식 협상의 핵심이었어요. 워싱턴 포스트는 일면 기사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작은 나라가 어떻게 강대국과 대등하게 맞설 수 있는지 한국이 모범을 보였다. 씨엔엔도 특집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코리안 웨이 새로운 외교의 탄생이라는 제목이었죠. 한 시간짜리 다큐멘터리로 제작됐습니다.
비비씨는 더 나아가 한국의 협상 전략을 분석한 시리즈를 기획했어요. 한국은 어떻게 트럼프를 이겼나라는 제목으로 삼 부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도 특별 프로그램을 방송했어요. 한국에게서 배우는 외교 전략이라는 제목이었죠. 일본 시청자들의 반응이 뜨거웠다고 해요. 하지만 정작 한국 언론은 차분했어요. 성과를 과장하거나 과시하지 않고 담담하게 사실만 보도했거든요. 이런 모습까지도 외국 언론들이 주목했습니다. 한국의 성숙한 외교 문화라는 분석까지 나왔어요. 트럼프가 이십오 퍼센트 관세 폭탄을 던졌을 때 아무도 이런 결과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전 세계가 패닉에 빠졌고 대부분의 나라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했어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침착함으로 상황을 분석했고 데이터로 설득했으며 상생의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그 결과 이십오 퍼센트가 십오 퍼센트로 줄어들었죠. 오백육십육억 달러 규모의 수출에서 연간 백사십억 달러의 부담을 덜어낸 겁니다. 숫자로만 봐도 엄청난 성과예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따로 있어요. 관세는 현재 논의 대상이 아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협상 타결 후 한 말입니다. 단 한 문장으로 모든 걸 정리한 거죠. 더 이상 우리가 일방적으로 당하는 관계가 아니라는 선언이었어요. 이제 대한민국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강대국의 눈치만 보는 나라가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 게임의 룰을 만들고 당당하게 협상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전 세계가 한국의 외교 방식을 배우려 하고 있어요. 하버드에서 케이스 스터디로 만들고 비비씨에서 다큐멘터리로 제작하고 각국 외교부에서 연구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간 외교 일선에서 일해온 저로서도 이런 변화는 꿈만 같아요. 예전에는 미국이나 중국, 일본의 눈치를 보느라 바빴는데 이제는 우리가 주도하는 외교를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이런 일들이 또 있을 거예요. 중국과의 관계, 일본과의 현안, 러시아 문제 등등. 하지만 이제 우리는 자신 있습니다. 올바른 전략과 냉철한 판단, 그리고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한 협상이면 어떤 상대든 설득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거든요. 이번 협상의 진짜 의미는 관세 십 퍼센트포인트 인하가 아니에요. 대한민국이 진정한 외교 강국으로 거듭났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지시받는 나라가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나라가 됐어요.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느끼셨을 거예요. 우리나라가 정말 대단하다는 걸요. 작은 나라지만 올바른 전략과 정확한 분석, 그리고 당당한 자세가 있으면 세계 최강국과도 대등하게 맞설 수 있다는 걸 보여줬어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을 알려주세요. 이런 한국의 외교 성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앞으로 우리나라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이런 소중한 이야기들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자랑스러워해야 할 대한민국의 이야기 함께 공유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감동무비였습니다.